그래서 다음 뉴스입니다. 완도의 한 다시마 어가에서 일하던 방글라데시 국적 이주 노동자 세 명이 본국으로의 인도를 앞두고 도주했습니다. 인권단체는 이들이 더 일하고 싶어 했는데도 당국이 강제 추방하려 했다고 지적했는데요. 지자체는 본인 의사에 따른 조치였다고 해명하고 있습니다. 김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완도의 한 다시마 어가. 지난 십 일 이곳에서 일하던 방글라데시 국적 계절 근로자 세 명이 행방불명됐습니다. 이들은 지난달 중순부터 한 달가량 이곳에서 다시마 건조 작업을 해왔는데요. 지시를 잘 따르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간 고용주와 마찰을 빚어왔습니다. 고용주는 이들이 업무를 소홀히 하거나 문제 행동을 반복해왔다며 완도군과 주한 방글라데시 대사관 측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애들은 도저히 저희가 고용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좀 어디 딴 데 이렇게 보내든가 아니면은 저 다시 귀국할 수 있는 조치를 해주면 좋겠다.
연락을 받은 대사관 측이 이들의 조기 출국을 결정했고 완도군에 통보했습니다. 완도군은 이들을 대사관 측에 인도하기 위해 버스터미널에 함께 대기하던 중 이들이 종적을 감췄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인권단체는 이들이 하루 열다섯 시간 이상 업무에 시달린 것은 물론 근로의사가 있는데도 출국 위기에 놓여 도움을 요청해왔다며 명백한 강제 출국 시도라고 지적했습니다.
본인들의 의사에 반해서 어, 출국이 반강제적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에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반인권적일 뿐더러 불법적이고 탈법적인 시도다.
완도군과 대사관 측은 강제 추방이 아니라 자진 출국이라는 입장입니다.
고용주나 우리 군에서 일방적으로 출국을 시켰으면 강제 출국이 되는데 이 건은, 이 건에 대해서는 방글라데시 당국에서 근로자들한테 개별적 의사를 확인한 다음에 출국을 했기 때문에.
낯선 업무 환경과 문화 차이 등을 이유로 본국으로 가고 싶어해 근로기간이 남았는데도 조기 출국 결정을 내렸다는 겁니다.
일 자체가 좀 달라요. 어, 첫째, 둘째는 언어 문제도 있고 그리고 음식 문제도 있어요.
도주 이유에 대해서는 귀국 결정 후 뒤늦게 마음을 바꿔 다른 일터의 동료를 만나 사업장 변경을 시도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봤습니다. 현재 세 명 중 두 명은 대사관에 도착해 귀국 절차를 밟고 있는 반면 한 명은 연락이 두절된 상황. 완도군은 근로의사가 확인된다면 다른 일터에서 계속 일할 수 있도록 사업장을 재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규희입니다.